간다! 오케이, 초기화! 찍고! 이게 모션이 캔슬되는 건가? 트레가 왜 화강을 못 피했지? 한번 봐야겠네요. 이거 모션 캔슬까지 일어나나? 그냥 3인칭으로 보면은? 와우. 거의 바로 나가네, 모션 없이? 잠깐만, 벤데타가 딜둠이라면은 야타를 매우 맛있게 빼먹을 수 있지 않을까? 그냥 한번 박아보자, 야타한테. 이건 너무 아픈데, 근데? 아, 매콤 주먹 까비 씨. 아, 발차기가 있네. 그러네. 옛날 젠야타는 발차기 없었거든요? 그래서 옛날 딜둠 때 그냥 죽었는데, 쟤 만약에 옵치원 젠야타였으면 그냥 죽었다, 저거. 매콤 주먹 맞고. 그래, 곱게 죽어야지. 어딜 가실라고요, 솔저님? 오! 야타님? 예, 야타님 정말 맛있네요. 어우, 진짜 맛있다. 빨리 야타 암살 한번 해보고 싶은데 근접 콤보 넣어가지고. 아, 이게 안 되네.
사랑해요.
나이스.
적응성 회로 가동.
<laughs> 이것이 벤데타 숙련도? 뭐야, 매콤 주먹이 안 죽네? 간다! 오케이, 저기요! 찍고! 바람에! 아! 아, 복수 특전 너무 재밌다. 아, 야타 암살은 못했지만 복수 특전으로 그냥 날먹했네요. 예. 이동기 2개 써서 갔지만 복수 특전 덕분에 이동기가 또 새로 생겼죠? 가드 데미지도 풀로 채워지고, 진짜 그냥 딜러는 중요할 때 한번, 거의 제 생각에 용검 특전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 그 안 뚫리는 거점 한 방에 그냥 뚫어버릴 수 있는 고점이 되게 높은 특전이에요. 그래서 예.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laughs> 깡! 쪽! 오호! 아, 이게 원콤이구나. 찍기, 화강, 근접. 이게 더 빨라서 암살 콤보는 이렇게 해야겠네. 자, 암살 콤보. 어? 어? <laughs> 게임 끝. 암살은 어차피 기습하면서 근접해 있으니까 평타가 아닌 근접 공격을 섞어줍시다. 와, 진짜 딱 40 남네. 오호호! 찍기가 유예가 되는구나. 막을 때도 다 맞고 나서 찍기를 할 수가 있네. 이건 좋은데?
후! 두 배로 갚아주마. 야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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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후! 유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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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이스! 표식도 생겼다. 난 죽을수록 강해진다. 우후! <laughs> 암살 콤보 성공! 긋고 도망가기! 이때를 노렸어. 에? Good! 쪽. 후! 후! 아! <laughs> 진짜 그냥 딜둠 하는 것처럼 한다. 와, 이거 혼자 할 때는 딜둠 하는 것처럼 안 하면은 죽어요. 근데 딜둠도 원래 이렇게 했어. 딜둠도 원래 이렇게 하다가 막 뇌절하고 그랬거든. 이렇게 사람들이 벤데타가 약하다는 게 이해가 가요. 딜둠도 약했거든.
영웅 모두의 길을 밝혀줘.
뭐.
사랑해요.
막았다! 이야! 검으로 타이어 막기. 오! 패르베.
구독과 좋아요만 아로니를 진화시킨다.